요거는 찐 상승이 아닙니다. 찐 상승이 아니에요. 상승이 한번 나올 것이라고 이제 예상하기 때문에 목표가는 1,000원 부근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일무이한 전문가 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 P2E 섹터의 대장 엑시인피니티 상승각이라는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본 주제로 넘어가기 앞서 비트코인 동향 먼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비트 dominance 46.89, 네, 조금씩 dominance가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씩 alt들이 수급이 빠지면서 비트코인을 좀 몰리고 있는 형상이 펼쳐진다. 아무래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좀 최고조화 되면서 금리도 인상되고 변동폭이 높은 다른 암호화폐보다 알트코인보다도 이제 좀 변동폭이 적은 비트코인을 좀 몰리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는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뭐 나스닥은 12,800, 어제랑 뭐 별반 차이가 없죠. 약간 상승했다. 어제가 12,700에서 12,800 부근이었는데 약간 상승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김치 프리미엄 0.6%로 어제보다 좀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어제와는 그렇게 크게 달라진 모습이 보이진 않는다. 그냥 나스닥 조금 상승하고 dominance 약간 상승하고 김치 프리미엄은 좀 빠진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분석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신 차트 비트코인 바이낸스 이제 차트입니다. 현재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때 그때 하락 후에, 작년에 하락 후에 횡보하는 라인에서 RS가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나왔었다. 네, 이번에 또한 비트코인이 하락 후에 횡보하면서 RSI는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그렇다 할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고 박스권 라인에서 지금은 횡보를 하고 있지만 그냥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있는 게, 지금 라인에서 항상 상승장이 오기 전에는 한번 조정을 심하게 주고 왔다. 네, 작년에 한번 보실게요. 작년에도 상승장이 오기 전에 하락 후에 횡보하다가 한번 크게 조정을 주고 한번 이렇게 올렸다. 예, 요게 포인트입니다. 올라가기 전에 그냥 올라가잖아요. 한 번 더 우리를 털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을 털고 간다. 예, 지금도 뭐 최근에 한번 이제 박스권 라인을 터치한 이제 터치 후에 급상승한 좀 패턴이 이런 슈팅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다시 되돌리는 패턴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급상승했으면은 정말 제가 상승장으로 했을 텐데, 급하락 후에 옆으로 이제 늘어뜨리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어요. 요거는 찐 상승이 아닙니다. 찐 상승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가짜 상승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 더 급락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단기적으로 그렇게 예상을 해요. 급락이 있고 난 후에는 한 번 더 여기 하단 부분 좀 뚫리고 이제 횡보하는 부분, 횡보하는 라인 하단 부분을 강력하게 좀 뚫고 나서 급상승이 한번 나올 것이라고 이제 예상하기 때문에 요것은 아직 진정한 상승이 아니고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꼬시는 가짜 상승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눌릴 거기 때문에 오늘 알트코인 매수할 때도 좀 조심하셔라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시인피니티 뭐 잠깐 보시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근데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모르시는 분들보다 아는 분들이 많다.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 예, 게임입니다. 게임. P2E 섹터, P2E 섹터가 뭐냐? 게임을 하면서 코인을 얻을 수 있어요. 그 코인을 우리가 현금화를 할 수 있고 게임을 통해서 코인을 벌고 그 코인을 현금화해서 돈을 벌 수가 있다. 예, 그런 간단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어떤 게임을 하냐, 어떤 게임이냐, 뭐 캐릭터를 뭐 번식, 사육, 배틀 해갖고 코인을 얻을 수 있다. 하루에 이제 최소 획득할 수 있는 수량은 150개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획기적인 이제 시스템이다. 네, 굉장히 좀 신선하죠. 신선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텐데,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아니죠. 우리 엑시인피니티 코인으로 우리가 과연 수익을 낼 수 있는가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엑시인피니티 주봉 차트입니다. 지금 엑시인피니티가 최근에 굉장히 큰 상승을 이뤄냈다가 큰 하락이 나왔어요. 큰 하락이 나오고 있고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이 다 나오고 있다. 거품이 다 빠지고 있다 생각이 들어요. 지금 어디 선에서 멈췄냐 확인해 보니까 주봉상의 흐름에서 여기 라인이 지금 이전에 있었던 지지 저항 라인, 그리고 도지한 캔들의 정확한 라인에 여기 지지, 그리고 여기 고점, 상장 후에 고점 라인, 정확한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이 맞물리는 구간이다. 정말 강력한 지금은 1차적인 우리가 바닥자리라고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넘어가서 엑시인피니티 일봉 차트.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언제 진행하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좀 전에 이제 비트코인 동향을 체크했을 때 비트코인이 좀 더 빠질 거라는, 저희가 빠질 거라고 이제 단기적으로 하락할 거라고 예상했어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엑시인피니티 또한 하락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매수하는 건 메리트가 없겠죠. 우리가 하락으로 보고 있다면 좀 더 하락 후에 눌리는 구간, 여기 부근 1차적인 지지라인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해보면 좋겠다. 여기 라인 가격이 얼마냐? 약 22,500원, 22,600원 여기 부근 오시면 그냥 사도 돼요. 제가 최소 라인은 결정해 드릴게요. 여기 23,400원에서 여기 라인에서 여기 지지받는 라인 여기 사이에서는 자유롭게, 여기 라인에서는 여기 라인만 터치해주거나 여기 라인 근처에 온다면 자유롭게 매수해봐도 된다. 근데 아직은 아니다. 좀 더 떨어지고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보자. 그러면 22,300원에서 22,300원에서 23,453원. 네, 지금 다시 한번 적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매수자리 22,300원에서 23,450원, 비중 5% 매수자리 1차적인 단기적으로 바닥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는 우리가 어디로 잡냐? 처음에 여기 지지라인 이제 깨지고 나서 다시 올라왔을 때 여기가 저항라인이 있겠죠. 근데 저항라인으로 이제 저항을 받겠지만 아무래도 여기 비트코인이 추가 이제 하락 후에 상승할 때 좀 강력한 힘을 받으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여기 지지라인 말고 여기 저항라인으로 잡아드렸어요. 이 저항라인 가격이 이제 28,000원 부근인데 여기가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이 맞물리는 구간이죠. 그래서 여기로 잡았다. 그 때문에 목표가는 28,000원 부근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중 잘 지키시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손절가는 또 잡아드려야겠죠. 네, 손절가는 20,600원. 20,600원이 어디 부근이냐? 과거 차트 보시면 20,600원 제일 하단에 있는 검은색 선이 20,600원 부근인데 여기 라인이 지지, 이 저항과 지지, 여기도 또 지지가 있었던 자리다. 이 자리가 좀 깨지게 된다면, 지지를 못하고 깨지게 된다면 우리는 손절을 생각해 봐야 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 때문에 손절 라인, 목표가, 지지 라인, 매수 자리 여기 부근 너무 더 싸게 사시려고 욕심부리다가 매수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부근 오시면은 그냥 매수 자유롭게 매수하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할게요. 네, 엑시인피니티 오늘 강의 영상, 네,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가 다 말씀드렸고, 또한 엑시인피니티 말고 다른 종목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질문하시면 되겠고, 또한 엑시인피니티 제가 설명드렸는데 네, 설명이 잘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와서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물어보는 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마음껏 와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 코인투코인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